이 새끼 칼 들고 다닌다. 헐, 칼로 쑤시는 거 아니야? 어, 칼로 쑤시는 거 아님? 설마 칼로 쑤시는 거 아니야? 헐, 헐, 이 돼지 존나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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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뭐야? 어, 나를 왜 쑤셔? 야, 나, 나 누군지 몰라서 이러는 거야? 지금? 아, 비가 오잖아. 아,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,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 차를 부시는 게 가장 즐겁지.
Hancock's latest act of so-called heroics hefty financial toll.
씨발. 터트려버린다고. 야, 내려, 내려, 내려. 나, 엄마. 너 미친 새끼를 봤나? 괜찮아요? 사람을 이렇게 패고 다니면 안 되죠. 그래. 그러니까.